안녕하세요. 프리샘입니다. 비도 오고 많이 더웠던 여름입니다. 그래서 입추가 지났으니까 우리 다시 한번 꽃의 자리로 선생님들을 초대할 건데요. 8월, 9월, 10월 이렇게 하반기 때 할 수 있는 수업들을 좀 안내해드리고 싶은데요. 화장식 기능사는 3회차 특강이 남았고, 그리고 4회차 기능사 실기반이 모집됩니다. 그리고 산업기사는 11월에 단 한 번뿐인 시험을 보게 되는데 10월 말에서 11월 초에 보실 때 특강을 우리가 9월에 접수하고 나서 만날 거니까 꼭 날짜 체크하셔가지고 접수하시고 바로 상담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개인 교육이 될 거고요. 화장식 기능사나 산업기사는 국가시험이기 때문에 날짜가 정해져 있죠. 그거에 맞춰서 진행을 할 거니까 계속해서 광고를 봐주시고, 우리가 꽃집 창업반 같은 경우 하반기에 시작해서 꽃집의 특수를 누릴 수 있는 그런 날짜를 대비해서 개강을 할 겁니다. 그래서 하반기에 시작할 때 10월 초에 오픈하는데 프라이빗하게도 하기 때문에 소수로만 진행을 할 거거든요. 저희 이천에서 진행할 거라서 고민하고 계셨던 분들 와주시면 좋겠고요. 교회 꽃꽂이 수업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으로 풀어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오프라인 수업을 직접 듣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다시 한번 이천에서 4주 과정으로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자리가 많지 않으니까 또 여러분들이 또 마음 먹으셨던 분들, 멀지만 한번 가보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꼭 만나뵀으면 좋겠어요. 파리 비전 클래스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고요. 또 기회 되시면 함께 여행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